네, 방통위가 아주 매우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유튜브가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를 억압하는 것은 이것은 어, 관리 감독해야 할 방통위가 어, 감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거나 또는 방통위가 뒤에서 업무를 지시하거나, 물론 어떤 분야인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일단은 방통위가 국민의 기본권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권을 지켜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방통위에 오늘 문서를 받지 못하겠다 라는 처사는 대한민국 국가기관으로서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일단 공무원으로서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국민의 이 자유와 권리, 자유와 권리는 당연히 책임과 의무가 따릅니다. 그 자유와 권리도 대한민국 법의 법률에 의해서 그 범위 내에서 자유와 권리를 누리듯이 마찬가지로 유튜브가 동영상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거기서 발생되는 모든 문제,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법률에 의해서 저촉을 받고 운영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방통위는 이러한 내용들을 제대로 감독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유튜브가 국민의 콘텐츠를 일방적으로 삭제하고 계정을 삭제하고 폭파할 수 있겠습니까? 어, 어떻게 자유대한민국 백주 대낮에 이 나라가 자유민주체제인데 유튜브가 일방적으로 콘텐츠를 삭제하고 또 계정을 폭파시키고 해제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관리 감독하는 기관인 방통위가 단교하기 전에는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통위에 전화를 하더라도 이들은 자기들 업무가 아닌 양 핑퐁을 치고 있어요. 아침에 전화하니까 이 업무는, 유튜브 관련 업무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담당한다고 이야기를 해서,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통신부에다가 전화를 해서 알아보니 과학기술통신부에서는 부가통신사업자 이, 이 업무에 대해서는 신고만 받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약관 있지 않느냐? 이용 약관 있지 않느냐? 근데 이용 약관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또 저한테 물어보니까 일억 이상만, 자본금 일억 이상만 이 약관을 받는다는 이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구글 코리아는 일억, 일억 이상이 아니다 그랬더니 일억 이하래. 소규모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약관이 없대. 아니 세상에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뭐 방심위가 업무다, 방통위가 업무다, 과학기술처가 업무다, 이런 서로가 핑퐁을 치고 서로가 국민들을 물어가는 이러한 행위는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이러한 일들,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여기에는 그 뒤에 거대한 괴물이 뒤에 있다고 봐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백신이, 백신을 얘기해서 피해보는 세력들, 문재인 양산을 이야기해서 피해보는 세력들, 코로나 정치 방역을 이야기해서 피해보는 세력들, 오일팔 광주 사태를 이야기해서 손해보고 피해보는 세력들, 세월호를 이야기해서 피해보는 세력들, 이러한 세력들이 오금이 저리고 자신들의 약점과 문제가 백일화에 드러나니까 이것을 국민들이 알지 못하기 위해서 콘텐츠를 삭제하는 것입니다. 나가서 계정을 폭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가 우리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또 우리 단체, 한 개의 단체가 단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문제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 모두가 일심으로 단결하고 단합해서 이 괴물들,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를 뺏어가는 이러한 세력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들은 오늘 유튜브가 콘텐츠를 일방적으로 삭제하고 계정을 해제하고 폭파시킨 것을 규탄하기 위한 오늘 방통위 앞에서 집회를 하였습니다. 방통위는 자신들의 업무가 아니라고 합니다. 과연 자신들의 업무가 아닌지 한번 따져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문제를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공론화시켜서 이 방통위의 무소불위의 갑질 행위를 반드시 시정해야 되고 또 감사로부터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 나아가서 믿을 수 없는 국회지만 국회 내에서 유튜브의 무소불위 이러한 갑질 행위, 국민의 기본권을 탄압하는 행위, 대한민국의 주권을 유린하는 행위를 국회에서도 다룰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국회가 다루지 않으면 윤석열을 닥달해서 이러한 문제를 다룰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만약에 윤석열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 우리 국민 스스로가 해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자유를 국가가 지켜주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 그 자유를 우리 국민 스스로 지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한번 구호를 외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기본권 탄압하는 방통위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 기본권 탄압하는 방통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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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주권의 주권 유린을 방치하는 방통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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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원은 국민 기본권 탄압과 대한민국 주권을 유린하는 방통위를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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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권을 탄압하는 것을 방치하고 대한민국 주권을 유린하는 것을 방치하는 방통위 관련 직원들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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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통위원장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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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통위원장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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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방통위를 향해서 울분을 토할 분 있으면 한번 마이크 잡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방송통신위원회 국민기본권 탄압과 대한민국 주권 유린을 방치하는 방송통신위원회 규탄 집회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애국가 일 절을 함께하고 만세삼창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애국가 일 절만 하겠습니다. 애국가 주십시오.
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많이 넣지마 언니. 큰일 나.
배낭 씨가 마늘을 그거 계속 하고 다니는데 많이 넣은 게 아니고 물 많이 그거는 많이.
맞아, 맨날 그거 그게 가볍기는 한데
아, 그림 좋습니다. <laughs>
명숙 씨는 전화가 온 거야. 아, 배 여사님, 오늘 비가 이렇게 오는데 거기다가 이 배낭에다가 백을 넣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는 거야. 비 오니까 방수니까 너무 좋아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전화하는 거예요. 그러는 거야.
아니 어제 내가 그거 내놓으려고 진짜 많이 빤다고 내놨는데
그게 가볍기는 해. 고기가
이게 많이 들어가.
많이 넣으면 안 돼. 무거워서 안 돼.
근데 어떻게
조금만 들고 다니지.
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가서 양파 한 주머니 사도 또 거기서 내려는 거야. 기분이 양파를.
우리 언니, 우리 언니 그 만들어준 게 그래서 만든 거야.
나는 그래서 양파도 안 사고 양파 가루 사다 놓고 먹어.
그게 그래서 만들기 시작한 거야. 근데 양파가 맛있지. 가루보다.
양, 그럼
가루 다 있어. 마늘 가루도 있고.
마늘 가루도 있어.
다 있어. 생강가루.
마늘 가루, 생강가루, 어, 양파 가루 다 사다 놓고 그거 그냥 먹어.
다 있어. 생게 맛있어. 생거 먹어.
근데 생게 맛있는데 안 해 먹으니까 금방 썩잖아.
그리고 생게 영양가가 많대. 조금만 이거 네 개씩 들어있는 거 있잖아.
아니, 내가 양파 썩잖아.
네 개씩 들어있는 것도 먹을 시간도 없어. 갔다 오면
기왕 썩게 그거 어떻게 썩냐. 방에다가 나는 방에 작은 거 하나만 놔. 그래서 거실에다 하고
나는 저기 방에
다 집어먹어. 그 다음에는 얘기를 사위가 바깥 들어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도 얘가 긁어가지고
성공합니다, 성공합이.
마늘도 많이 그거에 너무 토마토 싹
저건 무슨 상이야?
비료를
저게 무슨 상이야?
비료를 다 빨아먹어가지고 썩잖아. 그래가지고 그거 먹으면 절대 안 돼.
그렇게 만든대.
어, 그래가지고
대전, 대전.
대저.
그 짭짤이다.
높이가 높은데?
짭짤해. 짭짤.
대저, 대저 홍화류가 그렇게
대저는 몰라도 아니 일단은 짭짤한 게 비료가 짭짤하거든.
알지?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절대 먹으면 안 돼.
아, 짭짤인가? 근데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유지가 그런다니까. 꿀을 먹으면은 얘가 그 비료를 다 그래서 그 비료만 먹으면 짭짤해서 그게 시잖아. 토마토가 짭짤하잖아, 시잖아.
짭짤해. 그래서 짭짤해. <laughs>
그런데 그거를 저녁에 먹으면 근데 나는 그거 사 먹으면 사, 지나가다가 근데 이제는 한 번 더 사.
사 먹지 마. 사야지. 어제 사가지고
안
어느 집
짭짤이
이렇게 돼가지고. 짭짤이 먹으면 안 되니까.
근데 그런 것도 안 해.
아니, 그 속에 뭐가 들어간다고. 그걸, 그걸 그렇게 좋아한대, 그 고마리가.
그러니까 비료를 비료가 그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따로 먹는 거예요.
그,
그리고 저거 씨 없는 포도. 어?
어, 그것도 나왔어.
그
거기서 먹으면, 그 애들 그거 먹여 뭐 들어가 뭐가 좋다고 하더라?
얘가 아니 성게가
불임 생긴다잖아요. 가연은 게
그러니까 파이어
그거, 어?
씨 없는 거는
그거 씨 없잖아.
씨 없는
포도뿐만이 아니고 수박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그러니까 씨 없는 거는 얼마나
씨 없는 과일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지혜 먹은 거를 벌써 언제부터 내가 이천오 년도에 들었는데 우리네는 옥수수가.
그건 안 했어. 두 개도 어, 예.